예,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 여인이 철석같이 믿고 의지했던 두 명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사랑하는 남편이었죠. 이 남편은 젊은 날에 다른 여자에게 빠져서 외도함으로 아내에게 씻을 수 없는 그런 상처를 안겨주었습니다. 또 한 명의 남자는 바로 자신의 아들이었습니다. 남편의 외도로 아내는 아들만 바라보면서 아들을 지극정성으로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 아들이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 며느리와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히 바랬지만은 이 아들은 착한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가서 살았습니다. 엄마가 아무리 그러면 안 된다라고 너희 아빠가 엄마에게 상처를 주었는데 너도 착한 내 아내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면 안 된다라고 아무리 뜯어 말렸지만은 결국에는 다른 여자에게 가서 살았습니다. 이 여인은 이 충격 때문인지 치매에 걸렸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인처럼 내 인생의 전부를 걸어줄 만큼 사랑하고 의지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또 사랑하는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믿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 당하고 나면은 그 상처 때문에 그 상처가 치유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으면 그 상처가 치유되기가 아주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장 많이 의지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전부를 맡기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의 본문의 배경인 고린도는 당시 돈과 쾌락이 넘쳐났던 오늘날의 화려한 도시와도 같은 환락의 장소였습니다. 저는 지금 솔렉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는데 이 솔렉 지역은 주택가라서 밤 아홉 시, 한 여덟 시만 되면은 거의 불이 꺼지고 아주 조용한 편입니다. 그런데 어 저쪽 와이키키 쪽으로 나가면은 밤 시간대라도 오히려 사람들이 북적대고 또 활기가 넘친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늦은 시간에 나가보진 않아서 잘 알진 못하지만 그렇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당시 고린도 지역은 쾌락과 환락이 넘치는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이죠. 이런 곳에 바울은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그 고린도 지역에 교회를 세워서 복음의 전진기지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말이 좀 어눌하고 또 유순하며 몸마저 연약했던 이 바울보다는 설득력 있는 언변을 가지고 있고 또 영적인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거짓 교사들에게 교인들의 마음이 쏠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자기가 개척해서 교회를 세워서 교인들을 이제 세워놨는데 이 교인들이 다른 사람에게 자꾸 마음을 빼앗겨서 다른 교회로 자꾸 가려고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 마음이 어떻겠냐라는 말입니다. 아마 가슴이 찢어졌을, 찢어질 듯이 아팠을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가 교인 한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를 모릅니다. 잘 양육해서 우리 교회의 큰 일꾼으로 세워야 되겠다, 기둥으로 세워야 되겠다 생각하며 날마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실족해버리면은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바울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교인들이 실족한 이유가 무엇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거짓 교사들의 언변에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오늘날에도 거짓 교사들에게 교인들이 쉽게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넘어갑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거짓 교사들의 말빨에 넘어간다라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너무나도 말이 수려하, 수려하게 아주 잘하고 또 설교가 너무나 재미있고 설교 시작부터 끝까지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많은 사람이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신실한 주의 종들은 말빨로 사람을 현혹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웃기거나 재미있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무겁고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대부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기를 원하는 목회자들의 설교는 사실 딱딱하고 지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정상이라는 것이죠. 물론 중간중간에 약간의 유머를 섞을 수는 있겠지만 그가, 그것이 주가 되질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말빨이 좋고 재미있게 자신들을 웃겨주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 성도들의 영의 귀가 병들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마귀 사탄이 꽉 붙잡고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열리지 못하도록 쫙 꽉 닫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화려한 언변을 구사하는 거짓 교사에게 빠진 고린도 교인들에 대한 바울의 대처는 그럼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믿고 의지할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정말로 참된 믿음의 사람이라면 스스로 시험하고 스스로 그 믿음을 확증하라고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확증하려면은 적어도 다음에 네 가지를 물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가지 물음에 답하시면서 내가 정말로 믿음의 사람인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전부가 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대부분 그렇다라고 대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개중에는 교회는 나오고 예배는 드리지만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다 라고 말할 수는 있다 할지라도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별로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있고 세상 물질, 세상 명예, 세상 성공도 함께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인정만을 나의 명예로 여기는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그것을 명예로 여기는가라는 질문이죠. 여러분들이 명예롭게 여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어떻게 대해 줄 때, 어떻게 인정해 줄 때 여러분들은 명예롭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성공했을 때인가요? 아니면 높은 지위에 올라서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사고 있을 때인가요?
진짜 믿음의 사람은 당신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짜 집사님이고 진짜 권사님 같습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 명예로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어, 임 목사님은 정말로 순수하고 또 때묻지 않은 참된 목자 같습니다. 라는 소리를 가끔 듣는데, 그런 소리를 들을 때면 너무나 감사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 나를 그렇게까지 봐주시니 황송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가장 명예로움을 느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언행과 행동, 나의 삶을 보고서 당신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예수쟁이가 맞습니다. 라고 인정해 주었을 때 우리는 영예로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질문합니다. 예수님 곁을 나의 자리로 여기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죠. 여러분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곁이 내가 있어야 할 자리다, 이곳이 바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혹시 최고급 주택의 안락한 소파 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최고급 호텔의 스위트룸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퍼스트 클래스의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지금 제가 열거한 이러한 자리를 원하고 있다면 아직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초가삼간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초라한 여관방이라도 주님이 함께하시는 곳이어야만 합니다. 이코노믹 좌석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라면 바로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예수님과 함께 있음을 나의 행복으로 여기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정말로 기쁨이 되십니까? 어떤 분들은 교회에 나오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늘 불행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얼굴 표정이 어둡고 늘 기뻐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불평불만이 그래서 끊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돈과 함께하고 싶어하고 세상 성공과 세상 명예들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내게 성공을 가져다주고 내게 물질과 명예를 가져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돈과 성공이 따라올 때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행복해하지만은 그것이 없어지면 곧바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전부가 되십니까?
예수님의 인정을 받을 때 그것을 나의 명예로 여기십니까? 예수님 곁을 나의 자리로 여기고 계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음을 나의 행복으로 기쁨으로 여기고 계십니까? 이 네 가지 질문에 진심으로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정말로 자신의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경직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고 남한산성에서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후배 목회자들이 방문을 해서 목회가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지, 어떻게 하면 목회를 잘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지혜를 구하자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고 합니다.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그게 목회의 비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목사들부터 목회자들부터 믿음을 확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믿음 없음을 보고 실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목사 자신의 믿음을 바르게 확증한다면 목회든 그의 삶이든 무엇이든 은혜가 넘쳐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뜻대로 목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라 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회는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돌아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내가 목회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내가 내 삶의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 그런 주인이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들림이 없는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흔들리고 세상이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흔들림이 없으면 세상이 변하고 주변 사람들이 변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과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십사 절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다 하는지라. 아멘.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면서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말하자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흔들림이 없는 믿음을 보여주자 백성들도 이제 흔들림 없이 여호수아와 같이 굳건한 믿음의 길을 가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진리 안에서 확고히 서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이 확증된 사람은 진리를 거스리는 어떤 말과 행동, 어떤 결정도 할 수 없으며 오직 진리를 위해 살아간다라는 그 말씀도 연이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아멘. 진짜 믿음의 사람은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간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인 성경의 말씀만 따라서 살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진리 되신 분이시며 복음이 곧 진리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에 대한 확신에서 참된 힘이 나오는 것이고 진리에 대한 헌신에서 참된 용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이 확증된 사람은 진리 안에 서서 단호히 악을 버리고 담대하게 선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악을, 악한 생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속여서 돈을 벌려고 한다거나 교회에서도 자신의 이익을 따지려는 사람은 진리가 무엇인지 아직 모르는 사람이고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직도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그런 나쁜 버릇, 나쁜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지 못한 사람은 마귀 사탄의 유혹에 쉽게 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 말씀대로 결단하고 하나님만 쫓아간다면은 우리의 삶은 놀라운 정도로 복된 삶이 될 것이고, 어떤 역경이 오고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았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자신의 갈빗대를 취하여서 그것으로 하와를 창조해 주셨을 때 넋을, 넋, 넋을 잃은 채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지금 아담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와를, 하와가 이제 자신의 앞으로 걸어오자 이 사람의 뼈도 나의 뼈요, 이 여인의 살도 나의 살이다 라면서 감탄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전부가 나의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가끔 부부끼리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당신 돈도 내 돈이고 내 돈은 그냥 내 돈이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지만 이 말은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이 했던 말이다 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부부는 서로 한 몸이고 모든 소유의 공동 소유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확실히 고백했던 사랑도 죄로 인하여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담은 사랑의 확증에 실패하고 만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부부끼리도 딴 주머니를 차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당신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께서 총출동하셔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살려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성부의 은혜와 성자의 사랑과 성령의 교제가 믿는 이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원, 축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십삼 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 말씀은 오늘날 목사들이 예배 끝에 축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사랑에 하나님께 대한 확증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향한 무지가 이해로 바뀌게 되고, 무관심이 관심으로, 무시가 배려로 변하고, 무례함은 존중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고, 다른 이의 슬픔이 곧 나의 슬픔이 되는 진정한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돈이나 세상 사람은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돈은 우리가 사용해야 할 대상이지 사랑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지금 내가 섬겨야 할 대상이지 영원히 그 사람에게 안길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의 대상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확증된 믿음과 진리, 사랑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행복으로 되갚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변하고 흔들림이 많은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은 믿음을 끊임없이 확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 안에서 확고히 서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자가로 확증해 주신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도 뜨겁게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영원히 사랑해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지금 바로 확정하십시오.